오늘은 라스베가스에서 가장 유명한 리조트 중 하나인 만달레이 베이 리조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만달레이 베이는 그 화려한 디자인과 다양한 시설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인데요. 이 리조트는 카지노, 호텔, 레스토랑, 쇼핑몰, 스파, 수영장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어요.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인공 해변과 레이지 풀인데요. 만달레이 베이에는 삼천이백 개 이상의 객실이 준비되어 있어요. 객실마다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한 시설을 제공하며 라스베가스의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창문이 있답니다. 최고급 스위트룸도 마련되어 있어 특별한 여행을 즐기기에 완벽하죠. 라스베가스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카지노죠. 만달레이 베이의 카지노는 이십사 시간 운영되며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. 슬롯머신, 블랙잭, 포커 등 다양한 게임들이 준비되어 있어 카지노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천국 같은 곳이에요. 만달레이 베이의 수영장은 정말 특별한데요. 이곳에는 인공 해변이 마련되어 있어 실제 해변처럼 모래 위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또한 레이지 풀이 있어 물속에서 천천히 떠다니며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죠. 여름에는 수영장 파티도 자주 열려 활기찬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요. 또한 상어 수족관인 샤크 리프 어그리엄도 유명한데요. 이곳에서는 다양한 해양 생물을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. 상어는 물론이고 다양한 바다 생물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. 만달레이 베이에는 고급 레스토랑들이 많이 있어요. 노부를 비롯해 다양한 세계적인 셰프들이 운영하는 레스토랑들이 있어 미식가들에게도 사랑받는 곳입니다. 다양한 종류의 요리를 경험할 수 있어요. 만달레이 베이에서는 다양한 쇼와 공연도 관람할 수 있습니다. 특히 Cirque du Soleil의 공연인 마이클 잭슨 ONE은 아주 유명한데요. 이 공연은 마이클 잭슨의 음악을 주제로 한 공연으로 음악과 댄스가 어우러져 환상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. 만달레이 베이는 라스베이거스에서 최고의 리조트 중 하나로 카지노, 호텔, 레스토랑, 수영장, 쇼 등 다양한 즐길 거리가 있어 누구에게나 완벽한 여행지입니다. 여러분도 라스베이거스를 방문할 기회가 있다면 만달레이 베이를 꼭 한번 경험해 보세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